입력 2019년 3월 12일 18시 17분 정준영 4 몰카 등 불법 영상을 수차례 스마트폰 메신저 채팅방 등에 공유했다는 의혹을 사고 있는 가수 정준영 32 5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tvN 예능 프로그램 현지에서 먹힐까 3를 녹화 중이던 정준영은 논란이 불거지자 일정을 중단하고 귀국, 경찰 수사를 받기로 했다. 경찰 출석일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정준영은 빅뱅 승리 카톡방으로 알려진 스마트폰 메신저 채팅방 등을 통해 지인들과 불법 영상을 수차례 공유한 것으로 드러났다. 정준영은 지인들과 대화에서 어느 여성과 성관계를 하는데 성공했다며 몰래 촬영한 영상을 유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피해 여성만 10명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졌다. 파장은 방송계로 확산할 것으로 보인다. 정준영은 2TV, 1박 2일, tvN, 산네투어 등에도 출연 중이다. 정준영은 두 프로그램에서 사실상 퇴출됐다. 정준영이 몰카 시비에 휩싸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어서 파문은 더욱 커질 전망이다. 2016년 옛 여자친구 A의 신체 일부를 몰래 촬영한 혐의로 피소됐던 만큼 상습적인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다. 당시 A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며 고소를 취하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이후 정준영은 장난삼아 촬영한 짧은 영상이었다 고 주장했다. 하지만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이날 정준영이 수십 개의 카톡방을 만들고 몰카를 공유하는 등 상습적이라고 폭로했다. 이 매체는 2016년 정준영이 사과 기자회견을 했을 때 익명의 관계자가 죄송한 척하고 올게 라고 말했다. 고 보도, 파문.